세 번째, 아까 말을 했던 탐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탐폰, 이건 바로 체내형 생리대 중에 하나예요. 체내형, 이 말은 뭐냐면 몸속에다가 착용을 하는 생리대라는 말이죠. 그러면 얘를 한번 개봉박두, 짜자잔, 두두둔 뚠뚠뚠. 어떻게 생겼어요? 희한하게 생겼죠? 로켓처럼? 그렇지. 이게 바로 몸 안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어디에 들어갈까? 자, 퀴즈 내볼까요? 퀴즈! 생리가 나오는 문 어디라 그랬죠? 뭐라고? 어, 어, 질. 여러분, 구멍이라고 표현하지 맙시다. 문이에요. 여기서 베리줌마가 이야기를 했지만 질이 어디 있을까? 그렇지. 여기. 여기가 바로 아기가 나오는 길이 되기도 하고 생리가 나오는 길이 되기도 하고 정자가 들어가는 길이기도 하다는 거. 그죠? 신비의 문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질을. 그래서 이 질을 통해서 생리가 나오는데 그렇다면 얘가 들어가야 되는 곳은 어딜까? 그렇지. 알겠죠? 어디? 응, 질. 자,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허! 놀랐어요? 아니야. 여러분들이 처음 알아서 놀란 것 뿐이지 이미 이걸 사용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아무렇지도 않아요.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처럼 어린아이들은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데 여러 가지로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베리줌마는 아직 우리 초등학생인 여러분들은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거를 조금 삼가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그 이유가 궁금하다면 댓글로 물어보세요. 다음에 답을 해드릴게요. 이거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내가 처음에 질이 시작되는 이 입구를 통해서 얘를 이렇게 넣어요. 이렇게 넣어서 어느 정도 들어간다면 여기를 자, 한 손으로 이렇게 넣어서 잡고 있고 여기를 한 손으로 여기를 눌려줘요. 요렇게. 그러면 요렇게 하얀색으로 뽀송뽀송한 것처럼 보이는 요런 총알들이 생겨요. 그러면 이게 뭐냐면 이미 이쪽이 통해서 우리가 이미 이렇게 돼서 이렇게 있는 거예요. 상황이. 원래는 여기가 다 문이 닫혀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위해서 이쪽은 약간 문을 벗겨놓은 거거든요. 문을 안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러면 이게 뭐냐면 생리혈이 이렇게 이렇게 쏟아져 나오면 질을 통해서 나가기 전에 얘가 바로 이거를 다 흡수를 해버려요. 그래서 나중에 뺄 때는 여기 실 있죠? 엄청 긴 실. 이 실이 진짜로 생식기 밑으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 실을 이렇게 잡아당겨서 요거를 이렇게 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 이것도 역시 뒤처리가 깔끔해야 된다는 거.
왜? 매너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기가 빨갛게 되어 있어요. 빨갛게 되어 있으면 휴지 같은 거를 통해서 이것들을 전체적으로 말아줘요. 말아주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제 깨끗하게 휴지로 같이 말아주고 이거를 같이 위생용품함, 수거함에다가 넣어주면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개인적으로 또 베리줌마가 여러분들한테 베리줌마의 개인적인 의견을 말해주고 싶어요. 이거는 여러분 편하기는 해요. 왜냐하면 이런 면생리대나 일회용 생리대와는 다르게 얘네들은 약간 옷에 묻을 수 있고 셀 수 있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아무리 날개로 고정을 시켰다 한들 우리의 움직임이 많을 경우는 얘네들이 충분히 털이 팬티로 셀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옷에 묻을 수도 있다라는 거. 하지만 얘 같은 경우는 잘 여기 안에 들어갔을 경우는 이것들이 혈을 제대로 다 흡수를 하기 때문에 새는 부분들이 조금 더 줄고요. 활동을 하는데 엄청 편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장시간 착용을 했었을 경우 쇼크사로 해서 죽은 케이스도 있고 죽을 뻔했지만 살아나는 케이스도 있다라고 선생님은 전에 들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 보세요. 일반 생리대에서 나오는 얘가 다시 말해서 얘랑 같은 거예요. 우리가 이번에 이슈화가 됐던 게 이런 면적이 생식기랑 부딪히는 것만으로도 발암을 유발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얘랑 똑같은 성분이 얘는 어떻게 피부 생식기랑 그냥 서로 마주보는 게 아니고 질 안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렇게 보면 베리줌마가 봤었을 때는 이게 그렇게 좋을까 몸에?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베리줌마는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권하고 싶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한 명 한 명 정말 소중한 아이들이고 대한민국을 밝힐 아주 멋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몸을 잘 관리를 해줘야 돼요.